만나면 나쁜 친구 MBC 문화방송.
그 청문회 할 때 MBC가 소스라도 제대로 줬냐고. 당신들 카메라 좋은 거 많잖아요. 24시간 촬영한 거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거 나중에 써먹으려고 갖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. 반성을 해야 돼요. 저희들 분향소 안에서 어떤 생각을 했는지, 위원장은 어떤 생각을 했는지. 나도 노조 생활하면서 이따위로 안 살았어. 더럽게.
지금 정권이 바뀌어서 그 정권에 의지해서 하시는 거라면은 좀 일찌감치 접으시라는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이 파업은 정권 의지해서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스스로가 언론인의 본분을 가지고 자부심을 가지고 스스로 쟁취해내야 되는 싸움인 것입니다. 거기에 국민의 지지가 있고 여러분의 진정성이 비춰지는 것이고 그 진정성이 있어야만이 우리 가족들도 그동안의 잘못을 아, 그래도 이 사람들이 진정 잘못을 뉘우치고 뭔가 언론에서 제 역할을 하려고 몸을 미치고 있구나 하고 인정할 것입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 스스로가 쟁취하십시오. 그 뒤에는 국민들의 지지가 있을 것이고 그럼으로써 옛날에 만나면 좋은 친구 MBC 로고송을 다시 듣고 텔레비를 MBC를 시청할 수 있는.
지금도 나이 드신 분들은 언론에서 나온 말이 다 사실이라고 믿으세요. 근데 저희는 이제 믿지 않습니다, 언론을. 그거는 여러분들이 잘못하신 거예요. 지금 저희가 언론에 대해서 불신을 갖게 만든 거는 바로 여러분들이세요. 그 인식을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바꿔 나가셔야 되고요. 아시다시피 저희는 배움도 길지 않았고 평범한 사람들이에요. 근데 저희도 이뤄냈잖아요. 이제 여러분들도 저희보다 훨씬 잘나신 분이고 많이 배우신 분들이시잖아요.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지지 마시고 꼭 여러분들의 뜻대로 이루시기를 바랄게요. 파이팅 해주세요.
<clears throat> 제가 개인적으로 제가 지인들하고 재작년에 한번 들렸던 기억이 납니다. 그때는 근데 그냥 시민의 한 사람으로 가보자. 제가 그때는 뭐 해직 상태였기 때문에 그래서 왔는데 오늘 이제 다 같이 동료들하고 와서 보니까 아, 내가 이 가해자였다.
이 모든 비극을 책임이 있는 가해자 중에 한 명이었다라는 생각이 다시 들었습니다. 저희가 뭐 잘 못 싸워서 역할을 못한 것도 있지만 그 사이사이에 몇 번의 기회가 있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때마다 그때마다 언론의 의무를 다하지 못한다는 자성이 많이들 있습니다. 있고 아까 유가족들하고 대화할 때도 그런 지적을 하셨어요. 되게 굉장히 아프더라고요, 저희가. 그리고 뭐 해직 언론인들은 해직 언론인대로, 노조는 노조대로 늘상 힘이 없다는 그런 얘기만 했지 그게 핑계로 들릴 수 있다는 생각을 잘 못했었습니다. 저희도 피해자라는 생각을 좀 하는 경향이 있었거든요. 예, 언론 내부에서는. 예. 근데 사실은 가해자였다는 생각을 다시 자꾸 하게 됩니다, 최근에. 그리고 이 죄책감, 뭐 트라우마 이런 것들이 이렇게 말로 해서는 뭐 표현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유가족 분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더 많이 느꼈습니다. 그게 뭘 느꼈냐면은 이거는 반드시 우리가 이렇게 뭔가 만회를 해야 된다. 이건 국민들한테 해야 되고 유족들한테 해야 되고 그리고 그냥 우리 언론인들이 스스로 태어나는 계기로 삼아야 된다. 그 계기가 바로 세월호에 대한 보도를 되돌아보고 반성하고 다시 진실을 정리해내고 그다음에 대안까지 마련하는 그런 언론인으로서의 역할을 다시 하는 거. 저는 곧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지만 그게 그 계기를 마련해 준 게 유족들이고 국민이라는 것 끝까지 잊지 않고 있습니다. 조금만 더 지켜봐 주시고 또 화가 나시면 꾸짖어 주시면 그 바로바로 저희가 반영할 수 있는 그런 통로를 만들어서 저희가 지금 우리가 이기기 전에, 승리하기 전에 MBC를 정상화시키기 전이더라도 그런 노력들을 지금 조금씩 쌓아 나아가도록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
늘 진행을 하시고 물론 카메라를 직접 안 드시지만 <laughs> 예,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 보시니까 <laughs> 어떠신지.
네. 네. <laughs> 아니, 제가 좀 이렇게 많이 사실 부담스러워요.
예.
왜냐면 416 TV라서.
네.
예, 그래서 말을 실수도 하면 안 될 것 같고, 원래는 그냥 편하게 얘기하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고, 제가 진행하는 방송도 그런 건데, 예, 술도 먹으면서.
<laughs> 네, 네. 네.
예.
네.
근데 제 생각에는 그런 식으로 나중에 MBC에서 유가족들하고 좀 편안하게 모든 거를 다 털어놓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방송도 한번 하면 좀 의미가 있겠다. 재미라기보다는 그런 생각이 지금 막 드네요. 예, 그리고 가급적이면 조만간에 뉴스포차에도 또 모셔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냥 가볍게 얘기하자고 하시니까 저도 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예, 제 질문에 아주 정목을 제대로 답을 해주셔서, 예, 국민들이 저희들한테 조금 웃어가면서 힘내서 좀 싸우십시오.
<laughs> 네. 네.
그런 말씀을 많이 드렸거든요.
네.
저는 카메라를 들고.
네. 네.
우리 MBC도 좀 힘을 내셔서, 예, 너무 이렇게 우울하게만 가지 마시고 좀 힘차게, 예, 이렇게 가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
네. 예, 예. 예, 고맙습니다. 예, 저희 하여튼 용기 얻어가지고 오늘 와가지고 혼이 많이 났는데 그게 좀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예.
지금. 예, 그래서 좀 해이해지려는 마음을 다잡는 그런 계기도 될 것 같고요. 끝까지 하여튼 싸워서 모든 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바로잡는 그런 한번 싸움을 제대로 해보겠습니다.
긴 시간 죄송하고 감사드립니다. 예.
네, 제가 죄송합니다.
예, 힘내십시오.
감사합니다. 네.
예.
이제 총파업이 진행 중인 MBC의 노조위원장 맡고 있는 김현국입니다.
분향소를 다녀가셨는데
네. 한꺼번에 너무 많은 생각이 떠올라서 좀 쉽지 않았습니다, 사실. 아마 저희 MBC 구성원들에겐 세월호 사건이 모두에게 가장 큰 트라우마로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. 2012년에 170일 동안 파업을 하고 공정방송을 세우고자 노력했었는데 패배했고요. 그리고 수많은 기자, PD, 아나운서들 해고되고 제자리에서 쫓겨났습니다. 저도 그래서 그 사건이 있던 당일에 저도 기자가 아니었습니다. 쫓겨나 있었습니다. 근데 제가 몸담고 있는 방송사에서 진실을 왜곡하고 유가족들을 모욕하고 조롱하고 공영방송이 제 역할을 못하고 사회적 흉기로 돌변하는 걸 지켜보는 게 너무 괴로웠고 힘들었습니다. 아마 MBC의 구성원들 모두가 죄인된 마음으로 가슴속에 큰 상처로 다 남겨놓고 있을 겁니다. MBC를 다시 진실을 말할 수 있고 국민의 신뢰를 받는 방송으로 되돌릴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. 그 기회를 국민이 주셨습니다. 촛불이 만들어주셨고 시청자들께서 만들어주셨고 그리고 지금까지 4년 가까이 3년 넘게 버텨주신 우리 세월호 유가족분들께서 그 기회를 주셨다고 생각합니다. 그 기회 놓치지 않고 저희가 그 상처 다시 써드릴 수 없겠지만 다시 MBC가 진실을 말하고 신뢰를 받는 방송으로 꼭 만들어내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그 출발점이 세월호의 진실이 무엇인지를 밝혀내는 그 프로그램을 우리가 만들어서 MBC에서 방송할 수 있을 때 그게 바로 MBC가 제대로 서는 출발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특히 MBC 내부에서 도대체 어떻게 그런 보도 참사가 일어날 수 있었는지, 누가 진실을 왜곡하여 했고 누가 그런 엉터리 방송을 내보냈는지 철저하게 책임 가려내고 우리 스스로도 막지 못한 책임 느끼고 성찰하고 반성하고 진실을 다 밝혀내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저희 MBC를 세우는 것을 그 출발점으로 삼겠습니다.
우리 합동 분향소 4.16 세월호 가족들을 늘 옆에서 응원해 주시기를 기대해 봅니다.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.
그렇게 하겠습니다.
충성을 다하는 국가의 방송 KBS 사기방송. 네, 2017년도 9월 27일 수요일이죠. 어제는 MBC 노조원들이 다녀가셨고요. 오늘은 국가의 개방송 KBS가 줄지어서 무대기로 짓으러 오고 있습니다. 이 안에서 반드시 당신들을 마이크로 수장시켰던 304명의 목소리를 들을 줄 아시길 바랍니다. 말하는 것을 먼저 하지 마시고 들을 줄 아세요. 아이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, 별이 된 아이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, 선생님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, 우리 혁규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주둥아리를 닥치고 귀를 열으시기를 바랍니다.
좀 못 알아먹을까봐 멍멍멍하고 하진 않았던가요? 우리 아이들이 혹시 알아먹지 못할까봐 멍멍멍 하지 않던가요?
어떻게 잘하겠다는지 위원장님이 좀 얘기를 해주세요. 저희 유가족들은 2014년도 박근혜가 우리 애들을 구제 안 했지만 KBS나 MBC는 어떻게 죽인지 아세요? 우리 애들을? 당신들 입으로 죽인 거예요. 언론인들이 입으로 죽였다고 우리 애들을. 박근혜하고 틀릴 게 뭐 있어요?
한 열흘 전쯤에 세월호 특채조사위에서 연락이 왔었습니다. KBS가 갖고 있는 CCTV 영상을 아무리 요청해도 제공하지 않고 있다. 맞습니다. 지금 그래서 더 답답한 나머지 저희 노조에 전화를 하셨고, 마찬가지로 지난 특조위 활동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특조위원들, 조사위원들이 노조로 찾아와서 윤곽이나마 영상 목록이나마 간접적으로 받아가려고 애쓰셨던 거 잘 알고 있습니다. 저희가 갖고 있는 부지불식간에 저희가 취재하고 방송하고 하는 와중에 담긴 진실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지금은 아직도 박근혜 세력들이 남아있어서 그것들이 정상적으로 제공되지 못하고 2015년 청문회 열리기 시작하면서부터 말씀하신 것처럼 한 번도 제대로 중계하지 못했습니다. 저희들이 반드시 모든 영상 찾아서 그 속의 진실 밝히는 게 첫 번째 생각이라고 하고 그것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라고 더 말씀을
KBS 보도국의 정연욱 기자라고 합니다.
네.
버스가 석 대가 왔으니까요.
네.
200여 분 되는 거예요.
네.
저희들은 2014년에 유가족분들이 KBS에 와서 겪으셨던 일을 아프게 기억하고 있습니다. 어쩌면 그것이 저희 파업의 하나의 큰 원인으로 모두에게 각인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. 제가 어제 MBC도 다녀갔지만 파업 일정 중에 꼭 이곳을 찾아야 됐던 이유가 유가족들이 분노하시는 그 지점이 공영방송이 왜 다시 복구되어야 하는가 하는 문제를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난다고 생각합니다. 왜 우리가 파업을 하고 왜 공영방송을 되살려야 하는지 그 시작은 세월호라고 생각하고요. 이곳에 오면서 그 문제의식 그리고 그때 유가족분들께 느꼈던 죄책감, 부채의식 되새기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. 이 세월호 문제에 관한 원죄가 공영방송 파업의 시작이라고 믿고요. 아까 말씀하신 대로 공영방송이 유가족들한테 드렸던 상처, 그 기간만큼 사죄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 파업이 언제가 끝나게 될지 모르지만 꼭 그런 시간이 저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뿐이 아니고 많은 파업에 나선 언론 노동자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잊지 않을 거고요. 노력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